안녕하세요. 여러분을 이 특별한 자리에 모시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. 저는 오늘의 엠씨 유서영입니다. 단체 의친왕 기념사업회와 더 컬처앤이 주최하는 더 컬처앤 그린 기부 콘서트 이공이사 의친왕 기념사업회 새해 어울 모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방금 소개받은 고종 황제의 증손자 이준입니다. 여러 가지 악기가 어우러져서 한 목소리를 내고자 하는 그런 가슴에 그런 마음을 담고 이렇게 후원을 하게 됐습니다.
탈북 청소년들을 돕는 것을 목표로 하는 국경 없는 청소년 오케스트라는 단체입니다. 아이들이 악기를 매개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앞으로도 저희의 행보와 아이들의 노력에 관심 가져주시고 공연 재밌게 즐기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달을 보고 우는 늑대 울음소리는 뭘 말하려는 건지 아나요? 네, 저는 뮤지컬 배우 윤하얀이라고 하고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나라는 이유로 사라지는 티 없이 맑은 시대 새까만 얼룩을 남겨 나를 지키는 사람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더 컬처앤 소속 오다은이라고 합니다.
And seven never part. So long. I'm feeling your love was made for me and you.
Our love was made. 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.
내게 기대 언제나 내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. 아리랑.